안녕하세요. 이햇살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으로 나비수국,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었어요. 식물 쇼핑을 했던 영상을 제가 몇 달 전에 올려드렸는데 그 아이가 지금 이렇게나 컸어요. 나비수국이. 그래서 제가 수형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고 번식도 시켜보았는데요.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지난 5월달이었어요. 너무 키우고 싶은 식물들이 있는데 일반 화원에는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인터넷으로 4가지를 주문을 해서 이렇게 나비수국 포함해서 키우고 있는데 나비수국은 이렇게 나무처럼 목질화 되면서 정말 쑥쑥 자라더라고요. 그 사이에 이렇게 나비랑 똑같이 생긴 꽃도 보여주었는데요. 나비 날개하며 더듬이하며 어쩜 이렇게 나비랑 똑같이 생겼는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꽃이 피기 전 꽃봉오리는 권투 글러브처럼 <laughs> 생겼는데요. 그 꽃봉오리도 너무 재밌었고요. 키우면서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었던 식물입니다. 그리고 나비수국 아래쪽 목대를 보시면 이렇게 중간을 철사로 묶어줬어요. 나비수국의 수형을 잡아주려고 이렇게 묶어봤는데요. 깔끔한 느낌도 나고 저는 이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묶어준 이유가 뭐냐 하면 얘가 이렇게 옆으로 Y자 수형으로 벌어지면서 옆에 있는 식물들도 마구 건드리고 좁은 베란다에서 자리 차지를 너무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 벌어져 있던 Y자 수형을 당겨서 묶어줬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외목대 느낌으로 위에 쪽만 풍성하게 이제 가지치기를 해가면서 키우면 너무 예쁘겠더라고요. 두 달 정도를 서서히 차츰차츰 당겨가면서 묶어주었는데요. 지금은 철사를 풀러도 수형이 굳어지면서 이렇게 잡혀있는 상태예요. 다시 묶어서 내년까지는 수형을 잡아보려고 해요. 나비수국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식물들도 이렇게 수형을 잡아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식물은 오렌지 자스민이에요. 2주 전까지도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다가 꽃이 지고 나니까 이렇게 열매가, 초록색 열매가 작게 맺혀 있어요. 내년 봄까지 열매가 익을 거고요. 오렌지 자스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밑에를 묶어줬어요. 이렇게 Y자 수형으로 벌어져서 자라고 있었는데 식물 선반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여러 식물들을 올리고 싶어서 오렌지 자스민도 이렇게 묶어서 수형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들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깔끔한 외목대 느낌의 수형이 좋더라고요. 앞으로도 철사를 이용해서 수형을 잡아가면서 키울 것 같아요.
제가 8월 달에 외목대로 교정을 해주면서 위쪽 가지치기도 함께 해주었었는데요. 그 자른 가지들을 물에 꽂아놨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한 달 만에 뿌리가 나왔어요. 8월 달에 물꽂이를 시작을 했는데 9월 달 정도에 이제 뿌리가 나왔고, 물꽂이하는 과정 중에 줄기 끝부분이 무르는 것처럼 약간 노란색으로 변하기도 했었는데 그냥 그 상태로 두니까 하얀 무언가가 생기면서 이렇게 뿌리가 건강하게 나오더라고요. 물이 줄어들 때마다 물을 채워주면서 이렇게 물꽂이를 해주었고요. 통풍이 잘 되고 밝은 베란다에서 물꽂이를 해주었을 때 성공 확률이 훨씬 더 높았어요. 거실이나 방이나 주방에서 할 때보다 베란다에서 할 때 성공 확률이 훨씬 더 높더라고요. 나비수국은 저는 삽목은 해보진 않았지만 물꽂이로 이렇게 깔끔하고 간편하게 번식을 할 수 있어서 이렇게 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완전 무한 번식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좁은 베란다에서 식물을 키우면서 조금이라도 키우기 쉬운 수형 있죠. 진열하기 편한 수형. <laughs> 좁은 곳에 또 많이 진열을 해야 하니까 이렇게 만들어가는 방법도 이야기해보았고요. 번식 방법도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